오늘은 캠핑장에서만 할 수 있는 곤충 채집 퀘스트를 해볼 거예요. 우선 학교 쪽에 있는 캠핑장으로 가줍시다. Let's go! 드디어 캠핑장에 도착했어요. 큰 강을 건너서 파르브한테 가볼까요? 파르브에게 말을 걸어봅시다. 반딧불 5마리를 잡아오라고 하네요. 주변을 살피면 반짝이는 형광색 반딧불이가 보여요. 바로 저기! 가까이 가서 채집하면 끝! 5마리에 3분이니까 빠르게 이동해줄게요. 2배속! 5마리를 다 채집하면 파르브에게 전해주시면 됩니다. 고마워! 보상은 피자, 소방관 쓰레기 다 동일해요. 같은 날 오전에도 나비 채집을 했어요. 나비도 주변을 날아다녀서 주변을 돌아보셔야 합니다. 저기 나비가 보이네요. 채집해 줍시다. 나비는 잘 도망가서 빠르게 눌러주셔야 해요. 나비도 빠르게 돌려줄게요. 2배속. 채집이 다 끝나면 다시 파르브에게 가시면 됩니다. 뛰다 보면 도착! 금방이네요. 이렇게 완료해줍니다. 모션 획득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그럼 안녕! 구독과 좋아요 눌러줄 거지?